안녕하세요, 초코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랜박 구매 후기를 이제 해, 오랜만에 올리려고 하는데요. 일단은 딱 보시면 민성님 도안이고요. 제가 요즘 민성님 도안에 좀 푹 빠져가지고 이제 랜박을 올리셔가지고 구매를 올리셔서 제가 얼른 어 삼만 원, 택포 삼만 원을 구매하셔, 구매했는데 세 배 이상을 그냥 넣어주셨어요. 진짜 여기 메모패드도 있고 땅매랑 연결동성이랑 진짜 진짜 많아요. 진짜 포카도 진짜 많고 그래서 한번 후기를 올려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여기 민성님 편지가 와가지고 이렇게 딱 잘못 뜯었죠? <laughs> 올리려고 나와서 한번 읽어보려고. 여기 정국이 증사도 같이 넣어주셨어요. 여기 그리고 영상 진짜 너무너무 이쁘지 않아요? 메모패드? 진짜 이거 저 갖고 싶었는데 드디어 이거 저 민성님 메모패드 이거 실물 처음 봐요 진짜. 생각보다 진짜 더 크고 진짜 큰 것 같아요. 일단은 제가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먼저 이거 혹시 제가 영상 남기면서 혹시 출처 아시는 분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거 출처가 하나도 안 적혀있어서 이거 진짜 예쁘지 않아요? 실물 진짜. 저도 손 큰 편인데 진짜 손, 손바닥 크기만한 진짜 크다. 너무너무 예쁘다. 그리고 그리고 요거 연결 넘어서 어, 너무너무 예뻐 진짜. 어떻게 이렇게 예쁠 수가 있지? 음, 천재 아닌 이상 이거는 진짜 아, 진짜 많이 챙겨주셨어요. 그리고 아 이거 출처 남겨주실 때는 요거 네 컷 연결동무송 일 번이고요. 이 번, 삼 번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사 번. 진짜 예쁘다. 어떻게 이렇게 예쁘지? 음, 진짜 너무너무 예쁜 것 같아요. 너무너무 예쁜데 진짜? 어떡해? 이게 진짜 안 구매했으면 진짜 후회할 뻔했어. 요거 두 컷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이렇게 남겨주세요. 그래서 진짜 이거 저 한 두 장 정도 소장용 한 거 있는데 진짜 예뻐서 제가 소장용 했는데 진짜 이거 다시 주셔서 <laughs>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데이터 자체도 미쳤고 이거를 한 거 진짜 아, 진짜 너무너무 예쁜데? 그쵸? 이건 진짜 소장용 각이다 진짜. 너무너무 이쁘다 진짜. 이거 안 구매했으면 진짜 후회할 뻔. 포카로 넘어갈게요. 요거는 한 세트씩 있어서 이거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것도 아시는 분? 이거 너무 이쁘다 진짜. 이거 포카. 민성님 도안 이제 따로 또 모아놔야겠어요. 다 같이 모아놨었는데 한 번에 해놔야겠어요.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너무너무 예쁘다 진짜. 그 다음 두 세트씩 온 포카들 마저 보여드릴게요. 아, 이것도 한 세트씩 왔군. 아이고, 제가 한 세트씩 왔는데 두 세트씩 온 줄 알았어요. 여기서부터 두 세트씩이네요. 아, 진짜 예쁘다. 저 그때 민성님 오더 열 때 맡기고 싶었는데 이쁜 데이터가 없어가지고 진짜 못 맡겼었는데 이렇게라도 랜박을 구매하게 되니까 기분 좋은데요? <laughs> 진짜 너무너무 예쁘다. 이거는 진짜 실물로 봐야 더 이쁘고요. 색감이 더 더 잘 보이실 겁니다. 진짜 이거 진짜 가격만 해도 한 십만 원 될 것 같은데요? 아닌가? 진짜 네모 패드만 해도 삼천 원에서 삼천오백 원 정도의 가격인데 진짜 너무너무 예쁘다. 진짜 너무너무 예쁘지 않아요? 진짜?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거, 누구 설치한 거 봤는데? 지금 제가 보여드린 것만 해도 삼만 원이 넘었을 거예요, 진짜 이 정도면. 아, 진짜 너무너무 예쁘다. 이거 격슈트 시리즈인 것 같은데, 그치? 너무너무 예쁘다. 저 이렇게 검정색 도안은 좀 처음 보는데 이렇게 검정색 도안도 이렇게 예뻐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저는 항상 민성님 도안 이렇게 주황, 핑크, 파랑, 보라 이런 것만 봤는데 검정색 도안은 처음 봤어요, 사실. 근데 검정색 도안도 되게 되게 예쁘다. 음, 진짜 구매하기 참 잘한 것 같은? 이 자리에서 바로바로 정리를 하고 여기 밑줄 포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음, 이거 어떻게 이렇게 예쁠 수가 있지? 어, 다들 맡기시는 데이터들도 어쩜 이렇게 예쁜지. 저는 이거 구매하면서도 이건 아, 후기를 찍어야겠다 생각을 하고 <laughs> 구매한 거라 요즘 제가 랜박 구매한 게 진짜 없어요, 사실은. 요즘 좀 자제하고 있거든요. <laughs> 근데 이거는 진짜 요즘에 빠져가지고 민속님 도안에 구매했는데 아, 진짜 너무너무 잘한 것 같아요. 삼만 원쯤이야. 이거는 진짜 잘한 것 같은 느낌? 저 이거 구매하려고 한 세 시간 고민했어요. 구매할까 말까. 근데 구매하기 진짜 잘한 것 같아요. 아, 진짜 저도 민성님 도안 꼭 맡겨볼 거예요. 진짜 너무너무 예뻐. 아, 진짜 예쁘다. 어, 운다 울어. 짱인데?
아, 진짜 예쁘지 않아요? 진짜 대박. 와, 이거는 진짜 감탄이 저절로 나올 수밖에 없는 도안이야. 아, 떨어졌어. 진짜 예쁘다. 여러분 다음번에도 민성님이 랜박 올리, 그거 올리실 때 얼른 구매하세요. 진짜 진짜. 이거는 진짜 후회 없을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이쁜 도안을 삼만 원에 이렇게 많은 양을 삼만 원에 구매하는 거는 정말 이득 개이득이에요. <laughs> 진짜. 제가 이렇게 흥분 안 하고 싶은데 진짜 흥분할 수밖에 없어요. 이거 진짜 너무너무 예뻐서. 보이시나요? 이 많은 양. 이 많은 양이 택포 삼만 원입니다. 무려 택배비는 민성님이 무료로 해주셨어요. 진짜 너무 이쁘죠? 이거 증서까지 주셨어. 이렇게 해서 우리 민성님 랜박 후기를 이제 끝내보려고 하는데 진짜 진짜 예쁘고요. 다음번에 또 올리시면 제가 또 구매할 의향이 있어요. 진짜 진심으로. 진짜 너무 예뻐요, 진짜. 그러면 다음번에는 또 올리시면 또 다음번에 또 구매할 거예요, 전. 여러분도 가서 얼른 구매하셨으면 좋겠고요. 지금 내렸을 거, 내려놓은 것 같은데 일단은 다음번에 올리시면 여러분들도 꼭 구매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러면 여기서 끝내도록 하고, 혹시나 제가 보여드렸던 것 중에 이제 출처 아시는 분은 댓글로 부탁드렸으면 좋겠고요. 안 되는 거는 제가 다시 그 영상 올릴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봐주셔서 감사하고, 그럼 모두 안녕. 안녕.